어? 아, 이거 씨, 야, 각이다 이거. 다 잡겠다 이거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초비라고요? 이거 사일러스? 아, 그래요? 일부러 다 안 가거든요? 솔킬이죠? 쵸비 솔킬.
뭐야, 솔킬 냈어?
음.
웬일이노?
뭐 웬일이야.
우리 지선이 웬일이노? 나 구할 때 지선이가 솔킬을 따네.
<laughs>
세상에.
야, 야, 어, 뭔 소리야. 맨날 따잖아. 뭔 소리야.
내 인생아 서쪽에서 뜨려나?
쵸비 솔킬 잘 봤지?
와, 사람 됐네.
아, 팀이 사람 아니라서 내가 사람이 돼야 되겠더라고, 요즘.
뭐야, 너 화났다. 야, 이겼어.
잠깐만, 잠깐만. 야, 그 내려간다?
아니야, 이겼어.
사일러스 내려간다?
징크스 오픈이야.
나 그 미니맵,
아, 징크, 아니, 징크스 오픈이야.
미니맵 그거 한다고.
징크스 오픈이야.
왜 이렇게,
제자리에서 풀텔 다 썼어.
왜 이렇게 화나게 했어? 어? 살살 좀 하지 그랬어.
내가 너무 잘한 걸 어떡해.
어, 왜 이렇게 화나게 했어, 징크스.
안녕, 안녕.
플래시는 있어. 오,
가비. 서 있어야지. 야, 강하게, 강하게.
이 빠졌다. 오, 좋았는데? 타워 어그로 빠진 거. <clears throat> 세주 top이 보이고요.
뭐, 왜 이렇게 위험하게 하냐, 쟤?
걸렸다. 까비. 어, 그부 지려네? <laughs> 아직 살아있구나, 지려. 우리 둘밖에 없어.
죽는 거 좀 느낌 없는디. 뭐, 오른쪽에
잡았고.
못 잡겠다, 얘는.
우리 팀이 씨씨가 너무 없어서 탈리아 하기 싫었는데.
뭐야? 너 뭐야?
나 궁 가능? 할, 할만한데?
아,
갖고.
가버렸네.
나이스. 있을 것 같은데, 여기?
기다려, 간다.
딱 봐도.
내 몸대주로 간다.
나 플, 플래시 있으니까 한번 들어가 볼게.
전문이거든?
없네, 여기는. 거기 있네?
나이스. 초비 또 따고. 게임 너무 이지해서 이거 뭐 유튜브 갈 수 있나? 이 게임? 뭐 초비 솔킬 땄는데 게임이 뭐 긴박감이 없네? 긴장감도 없고 그냥 bottom도 터져서 한 제가 초비 상대로 미드 차이 나면서 캐리하는 그림이 나와야지 어, 완벽한 이제 게임인데 그냥 뭐 미드도 터지고 bottom도 터지고 처음에 인베 당해가지고 그냥 다 터졌어. 그냥 상체도 초비가 인베 당해가지고 거기서 그냥 터진 것 같은데?
First Blood.
그 발언? 아 이제 지는 거야? 초비 매드무비로 제가 올려드립니다. 이걸 이겨? 초비? 이러면서
노플, 노플이야.
오직이 다골차기. bottom은 뭐냐? 왜 터졌냐?
그냥 징크스 솔피 따이고, 세주 이렙으로 왔다가 같이 죽고.
<laughs> 끝났네 그냥. 거기서 징크스 멘탈 나갔구만 딱 보니까.
그 다음에 자기가 끌려서 죽었는데 자기가 멘탈이 나갔어.
그래? 어? 이 새끼 뭐야? <laughs> 뭐야 이거? 누가 타임머신 썼어?
예. 이겼다리.
어디 갔니?
안 들어가죠. 아무것도 안 하고 있으면서, 이씨. 니가 죽어라? 그래.
나이스! 잡았다! 챌린저 초비 코아이 했는데 어, 게임이 너무 초반에 빡 터졌어요. 챌린저 천이백오십 점 초비 덜덜덜덜.
점수 많이 줄라나? 기대 중.
아, 블루라서 많이 줄 것 같은데.
기대 중.
그러니까 게임이 그냥 팡 터졌어, 팡. 인베에서 그냥 터졌어. bottom도 그냥 알아서 터지고 전라인이 다 터졌어, 전라인이. 이런 게임 있고 저런 게임 있는 거죠.
우리 노첼에 상대 투첼인데. 기대 중. 오, 이십이 점!
이십이 점? 미친 거 아니야?
미쳤다리. 이십이 점 미쳤다리.
어떻게 그렇게 줘? 난 이십 점 받아본 적이 없는데 요즘 기, 요즘. 아, 니 그렇게 말하니까 존나 기대하게 되잖아. 초비 점수 오지게 맛있는데? 아니 천이백 점이니까 혼자서 이렇게 엠엠알이 워낙 높으니까. 난 왜 이렇게 갱신이 안 되냐?
왜 안 뜨노?
어? 됐다. 이십 점 올랐다. 삼삼육이었는데 삼오육 됐다. 많이 주네. 이십 점 처음 받아봤다.